안녕하십니까. 위드몽솔루션 윤기복입니다. 제가 뭐 1박 2일, 2박 3일짜리 교육을 해봤는데 10분짜리 교육을 처음 해봐서 시뮬레이션을 몇 번 해봤는데 계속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최대한 빠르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제 설명드릴 거는 이제 대표님들 신용 관리하는 방법, 그리고 정부정책 사업 컨설팅이란 어떤 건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이제 효과적으로 사업계획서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왜 맨날 인사할 때마다 기복 없는 윤기복이라고 하는지 먼저 설명드리자면, 제가 08년도부터 지금 17년째 한 업무만 계속하고 있습니다. 저축은행부터 시작해서 지금 현재 뭐 경영 컨설팅까지 보시면 이제 불로 처리로 이제 저축은행, 저축은행, 자산관리 이런 식으로 금융업 쪽에서만 있었고요. 제가 이제 했던 업무 중에 제일 컸던 게 이제 2015년도에 이란이랑 충북 오송에 전통의학 공동연구소라고 해서 요거 20억 달러짜리 수주해가지고 이제 정부랑 같이 해서 진행했던 사업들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뭐 정부 지원 자금 조달 쪽으로 해서 100여 개의 회원사랑 한 120억 원 정도의 자금을 조달해 드렸습니다. 일단 뭐 저희 회사는 뭐 내부 자문단이랑 외부 자문단이 있고요. 자체적으로 뭐 자금 운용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표님들께서 자금 필요하시면 제일 최우선적으로 이제 정부에서 자금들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일단 대표님들 기본적으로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게 신용관리신데요. 대표님들 신용 점수를 다들 알고 계신가요? 요즘엔 예전 같은 경우는 이제 1등급부터 10등급까지 해서 점수를 다 등급화 시켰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이제 1000점에서 900점까지 1등급이시면 899점 같은 경우는 금리가 더 올라가세요. 그러니까 이 커트라인 부분에 걸리시면 금리 부분이 더 올라가시기 때문에 좀 안 좋으신 영향이 있었는데, 요거를 이제 개선해 가지고 나라에서 이제 다 점수화 시켰습니다. 등급이라는 걸 폐지시키고 신용 점수화 시켰고요. 아래 보시면 이제 저게 카카오뱅크에 이제 나의 신용 관리라는 걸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이제 케이씨비랑 올크레딧이란 나이스라는 곳에서 이제 신용 점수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휴대폰에 카카오뱅크 아니면 토스 어플 까시면 나의 신용 관리하시는 부분이 나오고요. 대표님들이 한 번도 안 해보셨다면 저 밑에 이제 제가 빨간색으로 쳐놨는데 신용 점수 한 번에 올리기라고 저걸 한 번만 사용하시면 대표님들의 통신사 이력, 그리고 이제 국민연금이란지 건강보험공단 이제 납부 이력 등을 이제 반영해서 대표님이 신용 점수를 올리는데 바로 반영이 되실 수 있습니다. 신용 관리를 할 때 알아야 될 5가지. 첫 번째는 연체는 절대 안 됩니다. 연체하시는 거 바로 갚으신다고 바로 이제 뭐 점수 올라오시는 거 아니고요. 그 다음에 현금 서비스 요거 잠깐 잠깐 쓰시면 괜찮으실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현금 서비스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이제 영향을 미치고요. 이게 상환을 하셔도 그대로 이제 누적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대출이나 장기 카드론을 사용하시면 신용 점수가 떨어지거나 다시 올리는데 좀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용 점수를 올리고 싶으시면 대출을 잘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카드 같은 경우도 일시불로 긁지 마시고 3개월 긁으신 다음에 첫 달에 그냥 조기 상환하시면 이런 것도 누적으로 해서 반영해서 대표님들 신용점수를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휴대폰으로 수시로 나의 신용점수를 확인하시고요. 나이스라는 곳에 전화하시면 개인 사업자들 같은 경우는 개인 사업 신용 등급을 확인해 줍니다. 물어보시면 직접 알려주시고요. 그래서 몇 등급인지 어떤 등급인지 이제 안내해 드립니다. 이게 다 복잡하다 싶으시면 기복 없는 윤기복 대표님께 연락 주시면 됩니다. <laughs> 그럼 제가 꼭 개인적으로 하나 맞춤 맞춤으로 해가지고 신용점수 올리는 방법 다 알려드릴 수 있고요. 저희 위드몽 솔루션에서 항상 하는 일은 대표님들 돈 찾아드리는 일 하고 있습니다. 돈 받아드리는 일. 정부지원 사업이라는 게 이제 나라에서 운정자금, 시설자금, 물품 구매자금 등을 이제 대표님들한테 유리한 조건으로 이제 지원하는 사업이고요. 이 정부 지원 자금을 받게 되시면 일단 금리가 2%대, 뭐 요즘은 3%에서 4%까지도 가는데요. 저금리, 그리고 여유 있는 한도, 그리고 이제 각종 인증을 통해서 세금까지 절세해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대출받았다고 자랑하기 좀 민망하잖아요. 근데 이제 정부 지원 자금을 받으시면 인증 제도가 있기 때문에 대표님들 브랜드에 향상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기업부설 연구소를 설립한데 저희는 벤처 인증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라고 홍보하시기에도 굉장히 유리합니다. 2025년도에 정부 지원 사업 중에 이제 빅4가 떴는데요. 창업 지원 사업, 기술 개발 지원 사업, 노동부 안전 사업 6종 세트, 수출 지원 사업 등 굉장히 많은 사업들이 있는데요. 이 모든 걸 대표님들이 찾아서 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 아침에 일어나시면 운세 찾아보시잖아요. 운세 찾아보듯이 네이버에다가 기업마당이라고 검색하셔서 정부지원자금 찾아보시면 됩니다. 제목만 읽으시고요. 이거 궁금한데 뭐지 해서 클릭하셔서 받고 싶으시면 연락 주시면 되고요. K스타트업이라고 해서 요거는 좀 창업 위주의 자금들입니다. 요것도 찾아보시면 똑같이 이제 정부지원 자금이 신규로 뭐가 떴고 마감 임박한 자금이 어떤 게 있다라고 이제 올라오니까 이런 거 보시면서 대표님들께서 검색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단계 이제 사업 계획서를 작성하는 건데요. 이거 보통은 다들 외주 맡기고 싶고 너무 복잡하다 싶으실 텐데 이것만 알고 있으시면 됩니다. PSST, Problem, Solution, Scale Up, Team. 이렇게 해서 일단 사업 계획서를 작성하실 때 어떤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 우리가 이걸 위해서 왜 사업을 하는가, 이런 게 있고요. 이 사업이 이슈가 될수록 정부에서 지원해드리는 자금은 좀 더 큽니다. 그리고 솔루션 같은 경우는 이걸 해결하기 위해 우리가 우리 기업에서 어떻게 할 수 있는가, 요거는 이제 참신할수록 좋기 때문에 그냥 터무니없는 것보단 이제 제시할 수 있는 해결 방안을 찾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걸 통해서 저희 기업이 어떻게 성장할지, 국내 사업을 할 건지 해외 사업까지 진출할 건지 이런 내용을 적으시면 좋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회사엔 그런 일을 하기 위해 어떤 멤버가 있다라는 거를 같이 이제 설명해 주셔야 됩니다.
정부에서 좋아하는 키워드는요, 친절하게 인터넷에 있습니다. 중소기업 로드맵이라고 검색하시면 이렇게 다 키워드들이 있고요. 뭐 2차전지, 뭐 AI 이런 식으로. 그 와중에 저 위에 보시면 조그맣게 써있는데 중점 투자라고 지금 파란색 처리되어 있는 거는 나라에서 더욱더 관심을 갖고 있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대표님들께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업계획서를 쓰실 땐 뭐 추진 일정이라고 해서 timetable 몇 월 며칠부터 며칠까지 어떤 업무를 하고 이런 거 쓰시면 좋고요. 자료나 사진, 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냥 나의 생각대로, 나의 기업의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인터넷에 삼성경제연구원, LG경제연구원 이거 다 검색하시면 나오거든요. 사이트 들어가셔서 거기에 자료들까지 다 올라와 있습니다. PDF 파일로 해서 어떤 어떤 내용인지 한번 읽어보시고 저희 사업계획서에 녹이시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팀 구성은 A 직원은 전공이 뭐고 어디에서 얼마나 근무했고 현재 우리 부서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쭉 적으셔야 그 심사평가위원께서 보실 때 얘네는 실제로 가능하겠구나 이런 걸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 한번 화면 보시고요. 목욕탕 표시가 몇 개 나오는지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보셨나요?
정답! 5개.
5개 탈락, 6개 맞습니다. 근데 보시면 제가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빨간색으로 하면 더 빨리 볼 수 있잖아요. 그죠? 이게 뭐냐면 강조거든요. 굵은 글씨와 색깔, 밑줄 이런 거 몇 개만 쓰시면 그 평가위원들이 전체적으로 다 안 읽습니다. 그냥 그 부분 부분 보기 때문에 그런 거로 해서 대표님들의 핵심 내용을 적으시면 더욱더 이제 전달이 잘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뻔한 얘기는 그만하셔도 됩니다. 우리 회사 잘 나간다, 뭐 멤버들 좋다, 친하다 이런 얘기 말고요. 그 평가위원들이 원하는 건 이거 해주면 우리나라에 어떤 도움이 되는지, 뭐 여성 경력 단절, 뭐 청년 고용 증대, 취업률 증가, 뭐 내수경제뿐만 아니라 해외 판로까지 개척할 수 있다 등등 이런 그 나라에서 원하는 일들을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딱 맞춘 것 같습니다. 와, 연습한 보람이 있습니다. <laughs> 혹시 질문 있을까요? 제가 시간 너무 빠르게 가다 보니까 허겁지겁 달려왔는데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네.
해주신 거 저희 단톡방에
네, 이제 이거 지금 요거 프레젠테이션용이라서 PDF용으로 바꿔서 아예 더 설명하기 쉽게 해서 한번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 자체 자금은 얼마나 운용을 하시고 이 운용 자금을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 같은 게.
네. 일단 제가 혼자서 운영하는 게 5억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기업 대표님들과 같이 하다 보면 대표님께서 우리 펀딩 받은 자금들을 같이 해서 좀 더 좋은 기업에다 넣고 싶다라고 하는 대표님들이 좀 많이 있으세요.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똑같이 이제 개별적으로 심사해서 대표님들 자료 보고 나라 이 저희 거를 받는다는 것 자체는 나라에서 받기엔 조금 뭔가 부족한 포인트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예, 그런 거를 이제 보완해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분인가 주식인가 뭐 채권인가.
그거는 말 그대로 이제 조율하기 나름입니다. 저희가 뭐 지분으로도 받기도 하고요. 아니면 그 상주 급여, 직원처럼 들어가서 급여처럼 해서 받는 제도도 있습니다. 네. 또 질문 있으실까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기복 없는 윤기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교수님 수고 많으셨습니다.